자, 내란 특검 관련해서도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합참이 자기들은 몰랐다, 김용현이가 다 했다라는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한다는 말씀드렸는데, 합참이 김용현의 북한 원점 타격 지시를 거부를 했고, 그래서 계엄사령관이 참모총장이 아닌 육군총장이 된 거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기들은 끝까지 죄가 없다는 주장인 거죠.
그렇습니다. 어, 비상계엄 과정에서 합동참모본부가 배제당한 데에는 김명수 의장 등 합참지휘부가 김용현의 북한 타격 지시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엄사령관도 합참의장인 김명수가 아닌 육군 참모총장을 맡고 있던 박안수가 지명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박안수까지만 넘겨주고 지네들은 살겠다는 거예요.
음.
어, 합참 본부에서는 살겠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이건 역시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합참 내부에서 문건이 나왔는데 이게 무인기를 보낸 게 지금까지 몇 대인지 몰랐잖아요. 합참이 이걸 파악하고 있었나 봐요. 총 열여덟 대를 열 차례에 걸쳐서 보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매번 한 대, 두 대씩 열 번을 보냈고 넘어간 게 열여덟 대라는 거예요.
음.
그중에 얼마나 추락을 했으며 얼마나 복귀해 있는지에 대한 내부 정보까지는 모르지만 이게 열여덟 대가 갔다라고 하는 게 합참의 어떤 형태로든지 보고나 자료로 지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근데 자기들은 모른다라고 다벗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합참은 이 무인기를 보낸 날짜를 계엄 이 주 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합참의장은 이런 작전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한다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근데 내부 문건 안에는, 내부 증언 안에는 열 번에 거쳐서 열여덟 대가 갔다라는 게 이미 나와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김명수 입장에서는 나는 공식적으로 보고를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럼 문건이 있는데 보고를 안 했다고?
응, 난 나를 패싱했기 때문에 내 기억에 없는 거야. 라는 항변일 수도 있다는 거지.
말도 안 되지. 군인, 군인들이 상명하복 관계인 거고.
그 정도로 내가 무시당했어요, <laughs> 여러분. 동네 사람들 내 말 좀 들어봐요. 내가 애들이 뒷구멍으로 알려주는 걸로 했는데 다 알고 있었거든?
지가 정승화야?
어, 내가 다, 알, 다 알고 있었는데, 어, 다 알고 있었는데 이 새끼들이 나한테 공식적으로 보고 안 했어.
밑에 있는 대령들이 알아서 다 했다고?
그래? 그럼 난 공식적으로 모르는 거다. 무능한 새끼.
그래서 특검팀에다가 안보실이 그랬다고 내부 자료를 막 주고 있다고 합니다.
즉 안보실이 직접적으로 관여한 정황에 대한 진술을 이 합참 안에 있는 내부 사관들을 통해서 흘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팔다리 떼줘가면서 본체까지는 오지 마라. 계엄사령관, 육군참모총장까지만 와라 라고 애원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호랑이 같은 특검은, 내란 특검은 일단 팔다리는 접수하고 나머지 남아있는 것들도 차례차례 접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와중에 밀리토피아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호텔이라네요. 군 호텔.
네. 자, 저희가요, 사실 김계환 당시 해병대 사령관은 처음에는 박정훈 대령을 두둔하는 편이었습니다.
두둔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 사람이 박정훈 대령을 겨냥하면서 태도를 바꾸잖아요.
음.
그래서 왜 그랬을까? 이런 게 굉장히 이제 의구심이 좀 남았었는데, 이 태도를 바꾼 시기가요. 어, 이 군인과 예비역들이 주로 이용하는 군 호텔 밀리토피아와 관련해 가지고 이거를 마, 바이마린으로 이름을 바꾸고 운영권이 해병대로 넘어갔다고 그래요. 지난해부터. 그래서 아마도 해병대한테 이 밀리토피아에 대한 운영권을 넘겨주겠다라고 해서,
이천억을 줄 테니까 박정원을 묻는데 협조해라.
그렇죠. 그래서 그때 김계환이 그래 박정훈 떼주고 이거 받자라고 태도를 바꾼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의혹이 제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이해가 안 돼요. 왜 군인들이 중국도 아닌데 수익 사업을 합니까? 나라에서 돈을 월급을 안 줘요. 무기를 안 사줘요. 모든 것들이 세금으로 다 나는데 국방비 쓰라고 준 돈으로 갖고 골프장을 세워서 영업을 하고 호텔을 세워가지고 군을 상대로 장사를 하고 있어요.
네.
얘네들이.
자, 채상병 순직 한 달 뒤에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되는 고위정책 간담회에서 갑자기 밀리토피아 운영권을 해병대로 넘기는 방안이 나왔고 한 달 뒤에 그대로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어, 해병대는 원래 수천만 원, 그러니까, 어, 해병대는 원래 밀리토피아의 한 삼분의 일 규모의 회관을 좀 짓고 싶어 했대요.
음.
그런데 그래? 야, 뭐 그렇게 작게 그냥 밀리토피아 니들이 가져가! 라고 하니까 김계환 같은 경우에는 채상병 순직 사건으로 막 본인이 책임자로서 비판을 받고 있던 상황에서 갑자기 해병대 염원을 이룬 사령관이 됐고요. 이듬해 개관식에서 굉장히 당당하게 해병대 예비역 선배들 앞에서 내가 이거 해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개쓰레기 같은 상황입니다. 만일 내가, 내가 청렴결백한 해병대 사령관이면 이천억짜리 호텔이 생긴다고 해갖고 내가 개인적으로 생길 또는 부대가 개인적으로 챙길 이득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게 해병대 거고 모든 게 군인의 거고 국민의 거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그게 하나 우리 쪽으로 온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싶은데 저 이천억짜리 호텔을 경영권을 인수받는 순간 벌써부터 똥박이 쫙 나오는 거지. 아, 여기 지배인은, 어, 지배인 사장은 민간인 써야 된다고 우리 처남시키고 거기 있는 빨래는 납품 받아가지고 내가 아는 데다가 줘갖고 거기서 수수료 챙겨. 아마 이런 통박을 쫙 쬐을 거야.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야, 뭐 정원이 그냥 묻어도 될 것 같은데 이 정권에서 저러고 개겨봐야 개겨봐야 소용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부하를 바로 면전에 배신 때린 거죠. 오직하면 박정훈 대령 대질시켜달라 그랬어. 사령관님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 그러니까요. 네.
결국은 호텔 받고 그랬던 거예요. 김계환이는.
추잡스럽고 더러워서 아주 그냥 네가 군인이냐 그러고도 아, 씨발 새끼 진짜.